내가 어떤 마음으로 준비된 마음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예배 전 찬양 때 왜 미리 찬양을 하냐면 어수선하고 어지럽고 이런 마음들을 다 정리하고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서 은혜를 받으려고 이 준비된 미리 예배 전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오늘 감사하게 또 송 목사님 인도해 주시면서 또 아름답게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감사, 정말 우리 하나님 꼭 은혜 주실 것 같은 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바울 사도가 말하는 믿음, 소망, 사랑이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렇게 이제 우리가 고린도서에 나와 있는데, 그 사랑을 강조했던 건 그 시대 배경 때문에 강조했는데, 원래 이 믿음, 소망, 사랑 중에서 여러분 이 신앙을 유지해주는 가장 중요한 게 믿음이에요. 믿음. 이 믿음이 가장 신앙의 기초가 되고요. 이 기초 위에 이제 기둥을 세우고 또 이렇게 위에 올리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 믿음이 없게 되면은 여러분 실제로 신앙생활 유지가 안 됩니다. 저희 교회 가면 이 바깥쪽에 한 10평 정도 되는데 이렇게 그냥 옥상 테라스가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화초를 겨울, 여름 내내 키우다가 이제 겨울에 이제 안에 들여놓고 걔네들이 이제 겨울을 나거든요. 근데 이 화초를 키울 때 저희 이제 사모가 굉장히 좋아해서 키우는데, 그 화초의 특징이 뭐냐면요, 이제 물을 안 주면 이파리가 마르고, 그 다음에 이파리 마르고 가지 마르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뿌리만 남는데, 이 뿌리만 남는 이 화초들이 종종 있어요. 물을 안 주면. 근데 다 말라도 뿌리가 남아있는 건 물을 주잖아요. 그럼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 화초가 몇 개월만 지나면 전의 모습을 그대로 되찾아요. 비 맞고 그 다음에 영양분 주고 물 주면은 다시 그냥 예쁘게 자라요. 근데 믿음이 어디에 해당이 되냐면 이 뿌리에 해당이 돼요. 근데 뿌리가 마른 화초 절대로 못 살아납니다. 물을 줘도 못 살아나고요. 아무리 살리려고 해도 안 살아요. 왜? 근본적으로 영양분을 빠뜨린 뿌리 자체가 말라버려서 회생이 아예 안 돼요. 근데 믿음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믿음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어버린 거예요.
아멘.
여러분, 주님 앞에 믿음을 잃어버리면 이미 죽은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 동생 야고보가 믿음 없는 영혼은 죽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어야 돼. 항상 소망이 항상 있어야 되고 믿음이 항상 있어야 되고 사랑이 항상 있어야 되고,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어야만 실제로 사람이 영적으로 살아있는 존재와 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을 뭘 하려고 하냐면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내가 비록 가지도 마르고 이파리도 마르고 아직 열매가 없을지라도 믿음을 정말 가지고 있다면, 겨자씨만한 믿음을 갖고 있다면 오늘 여러분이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회생하고 다시 한번 기도하고 정말 우리 영혼이 뜨겁게 되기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응답받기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믿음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건 물론 사복음서에 주님에 대한 믿음의 강조가 있는데 그 전형적으로 바울 사도와 함께했던 그 사도들이 기록된 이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11장 6절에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된다.
아멘.
아멘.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약속에 대한 믿음, 그분의 말씀에 대한 믿음. 이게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내가 기쁘시게 하지? 그럼 여러분 믿음을 가지면 되는 거예요.
아멘.
믿음을 가지면 기뻐해요. 우리 주님 마찬가지예요. 믿음을 가지면 기뻐합니다. 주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요.
아멘.
그러면 그분이 기뻐해갖고 고쳐졌잖아요. 다윗의 자손 약속을 믿은 그 사람 다 고쳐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믿음을 갖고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